먹어.
우와, 비스트인데?
간지러운 게 좀 괜찮아지나 보다.
시원하나 봐.
음, 시원해. 좋아하고 있어. 아이, 좋아.
이렇게 좋아할 수가.
아, 바들바들 떨면서 이걸 씹어. 잠깐만, 이거 씹어 먹는 거야? 잠깐만, 줘봐. 어, 갈렸다, 이거.
괜찮나, 이거?
아닌가? 원래 이런가?
이거 하나 없어진 거 아니야, 뿔?
어, 오씨, 이거 큰일 났다.
먹은 거 아니야?
어머, 이걸 먹어? 그래, 이상하게 갈리는 소리 나더라. 이거 안 되겠다. 이 지금, 이거 봐, 이거 봐. 뭐 치마 뜯어먹고, 아까 내 무릎 뜯어먹고, 지금 이가 간지러워. 이걸로 해, 자. 자.
그냥 이런 딱딱한 걸 물고 싶다는 거지.
응, 껌은 어디 갔어?